어, 오늘의 생존일기 쓰겠습니다. 아니, 팔이 아프니까 이게 머리 이거 묶는 게 힘드네. 아, 근데 진짜 어, 어제 제가 거기 그, 그 건물에 가갖고 어, 그 줄자 재봤더니 그 높이가 땅에서 구 센티미터더라고요. 근데 그 너비를 안 쟀네. 너비를, 그 폭의 넓이를 구 센티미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겠어. 땅에서 십 센티미터도 안 되는 게 그 파이프가 있었으니까 어, 그게 안 보였지. 근데 길이는 삼 미터 이십 센티미터예요. 그러니까 엄청 긴 거지. 그러니까 그 긴 게 거기 바닥에 그렇게 있으리라고 누가 생각을 했겠어요. 그리고 결정적인 거, 그게 K T 건물이었어요. K T. 그래서 내가 전화를 했죠. 그 K T. 거기에 보니까 관리실에 뭐 비상 연락처 있어서 내가 동영상으로 그걸 찍었어요. 찍어갖고 맨 위에 그 안전관리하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분한테 전화하고, 어, 케이티에다 또 전화했죠. 내가 여기 여기 방문해서 이런 일이 있었다. 그랬더니 거기 담당자가 연락이 왔어요. 연락이 와가지고, 어, 자기네가 보험 처리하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병원에 갔는데, 어, 물어봤어요. 이거, 음, 건강보험을 하느냐, 그 사람한테, 자기 담당자 하는 사람한테. 일반으로 하니까 일반으로 하, 하, 하라는 거예요. 일반으로 했는데 내가 아픈 데가 많잖아. 이, 이, 이 손가락이 두 개, 이봐. 이 두 개, 여기, 여기도, 여기도 지금 반창고 붙였어요. 두 개. 그리고 여기 팔이, 팔이. 여기, 여기 지금 내가 이렇게 파스 붙였어요. 이렇게. 파스. 이렇게. 여기가 너무 아픈 거야. 근데 이 아프고 또 무릎이, 원래 이쪽 무릎이 약간 부었잖아요. 상처나고. 근데 이쪽 무릎만 아팠는데 어제 집에 올 때, 아니야, 거기 그쪽에서도 양쪽 무릎이, 이쪽 무릎도 아픈 거예요. 그리고 등허리 지금 여기까지 아파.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프고 여기가 아파. 어, 목도 약간 뻐근하고. 그래서 엑스레이를 얼마큼 찍었는데 엑스레이 많이 찍었어요. 그래갖고 어, 어, 뭐 뼈가 금이 가거나 그러지는 않았는데 이게 약간 나이가 있으니까 어, 이게 모든 게 충격이 받아갖고 온몸에 연결돼 있어갖고 이렇게 아플 거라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넘어졌으니까. 그리고 팔도 그렇게 힘썼으니까 어, 뼈에는 이상이 없는데, 아, 뼈는 이상, 그렇게 넘어졌는데 뼈가 이상이 없어. 그래갖고 뭐, 근데 아직도 이 목이, 이쪽 팔 못 되겠어요. 이 목이 여기가 엄청, 어, 누가 여기 때린 것 같은 느낌이야. 목이. 여기 누가 날 때렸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넘어지, 이쪽으로 넘어졌는데 온몸이 지금 뭐, 사실, 아니 때리면 말이야. 근데 이 목을 여기를 맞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목이 뻐근하고. 어, 그 이쪽 팔은 머리 묶기가 너무 힘들어. 억지로 이렇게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하고 묶어야 돼. 음. 어쨌든 그게 K T 건물이에요. 그래갖고 일이 내가 내용증명이나 뭐 이런 거 안 해도 일이 그냥 그래도 순조롭게. 근데 허리도 아파 이렇게. 원래 허리 아픈 사람이 아니야. 허리가 원래 없어. 키가 작아가지고 가슴하고 엉덩이가 바로 붙어갖고 허리도 없는 사람인데 갑자기 허리를 찾았어요. 허리가 여기 허리가 아파. 어 근데 어 첫날 첫날도 약간 너무 그 약간 황망하고 막 여기 막 상처나고 막 아프고 화끈거리고 야, 무릎도 막 여기 아프고 막 이래서 황망한데 어제는 오히려 그 이런 데가 아픈 데가 나오는 거예요. 아픈 데가 나서 여기도 아프고 저기도 아프고 그랬는데 더 웃기는 건 오늘은 더 힘들어. 오늘은 더 힘들어, 더 힘들어. 그래서 어제 축구 보느라고 페널티킥인데 내가 아까 뭐지? 뭐라 그랬지? 뭐라고 아까 그 혈당 잴 때, 아, 승부차기라고 그랬나? 하여튼 말도, 어, 말도 제대로 안 나옵니다. 아주. 아, 어제 저, 아, 손흥민이, 야, 진짜, 왜 손흥민인지 알겠어. 그 먼 거리에서, 어, 그, 다 막고 있는데, 어떻게 그, 그렇게 멋지게 볼, 골을 넣을 수가 있는지, 야, 진짜. 아, 그, 근데 호주 애들도 엄청 잘하더라, 보니까. 호주 애들도. 걔네들이 아주, 아휴. 근데 어제 손흥민 너무 멋있었고, 황희찬이 그 골도 아주 멋있었어요. 아, 그래, 축구선수, 아, 그거 못할 일이더구만. 그렇게 아파서, 그렇게 해서 어떡하나. 그렇게 서로 치고 막, 그 몸이 튼튼하지 않으면 축구선수를 못하겠어. 아유, 나는 걔 넘어져도 이렇게 아픈데 말이야. 어? 넘어져서 미칠 것 같아. 아유, 더 웃기는 건 넘어졌는데 허리가 왜 아파? 뼈는 부러지지 않았더니 다행이지. 그래도. 아, 이제 그래, 그래서 나이 들면 어 젊어서는 원래 뼈도 튼튼하고 상관없는데 나이가 들면 운동이 더 필요하다는 걸 느꼈어요, 내가. 그래도 내가 그 어떻게 운동을 하던 사람이라 어 이 정도로 진짜 이 정도로 끝났지. 그렇지 않았으면 내가 넘어진 사고가 어디가 뼈가 부러져요. 뼈가 부러질 만한 그런 상황이었어요. 무릎이라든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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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디야? 정갱이 여기가 아픈데 여기가 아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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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려가지고 팍 넘어지는 바람에 어 여기도 아파. 근데 다행히 뼈 부러진 데는 없는데 이게 그 나, 나이 자체가 이게 뼈가 약해지는 나이기 때문에 어, 충격이 좀 큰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뼈들이. 그래서 등도 아프고 목도 아프고 어! 어! 이봐. 팔을 나도 모르게 올려. 그래갖고 아픈 거야. 나도 모르게. 그래서 어제 여기 여기가 아픈 거야. 여기가 여기가 여기는 뭐 상처가 나지 않았는데 그 근데 거기서 정형외과에서 뭐지? 그 냉찜질 냉찜질 해주고 뭐 물침대가 뭐 두드려 주는 게 있더라고요. 거기 있었는데 아무래도 한의원을 가서 이게 그 침을 맞고 어 약간 그래야 될 것 같아요. 팔이랑 등허리랑 너무 아픈데 내가 어 아이씨 엊그제 어 뭐지? 나 나 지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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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커피 끓여 먹어야 돼. 아, 커피를 안 했어. 어제 어제 그리고 밥을 못 먹었어요. 어제 뭐 K T에 전화해 전화 받아 막 계속 전화하고 나니까 배터리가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갖고 배터리 충전돼 병원을 갈 거 아니야. 그래서 병원을 한 네 시쯤 갔어요. 네 시쯤. 뭐 거기서 K T에다 전화하고 뭐 전화 받고 어쩌고 막 그러라고. 그 네 시쯤 가갖고 밥을 먹을 뭐 정신이 없었던 거예요. 밥을 먹을 정신이. 그래서 밥을 밥을 안 먹었다가 병원에서 그 뭐 이거 받고 있는데 갑자기 저혈당 온 것 같아서 아래층에 편의점 있어갖고 거기서 싸만코 아이스크림, 붕어빵 아이스크림 그거 사 먹었어요. 그거 사 먹고 어, 여섯 시쯤 가게 왔어. 여섯 시쯤 가게 왔어요. 네 시에 갔는데. 그, 그만큼 계속 막 이거 받느라고 검사 받느라고. 그래갖고 밥 먹고 어, 막 피곤해. 아니 그리고 넘어진 게 넘어진 것도 체력 소진을 이, 엄청 많이 한 것 같아요. 넘어진 게. 그래갖고 어제 열한 시 반쯤 잤는데 축구한다 생각하고 잤는데 너무 피곤한 거야. 그래갖고 우리 딸이 한 시 반쯤 전화 왔어. 전반전 끝났다고. 그래서 축구 봤는데 처음엔 약간 지루해서 이런데 나중에 막, 어, 막 우리 골 넣고 막 그러니까 엄청 신나는 거예요. 그래갖고 몇 시에 잤는지 잘 몰라.
거의 한 세 시 넘어서 세 시 반 돼, 차, 아니야, 세 시 반쯤에 잤어요. 두오다이 나오는 거 보고, 영웅이 두오다이 나오는 거 그것까지 보고 선전 나올 때 바로 테레비 끄고 잤어요. 아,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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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오른팔, 내가 오른팔, 내가 오른팔쟁이라 뭐든지 오른팔을 쓰니까 이게 아프다는 걸 더 많이 느끼는 것 같아. 아프다는 걸. 아파도 뭐 오른손만 쓰는 거야. 아파도. 아, 나 내일 어디 무슨, 어디 뭐야, 남당항인지, 뭐 홍성 남당항인가? 뭐 그런데, 어, 우리 제가 그 놀러 가는 그 여행자 클럽 있어요. 신여동이라고. 어, 어, 어. 근데 거기서 뭐 남당항이라고 세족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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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모르고 올렸다가 이씨. 어, 거기를 가기로 했어요. 내가 일요일 날 며칠 전에 했어. 근데 이렇게 넘어진지 모르고 살살 갔다 와야지. 어, 아니 거기서는 차로 입구까지 다 해주니까 뭐 별 상관없는데, 아, 그래도 약간 몸이 거의 내 저기가 아니야. 내 저기가. 어쨌든 뭐 이게 어 뼈는 이상이 없다니까 다행이고, 나보고 그 어, 쉬라고, 어, 몸 많이 움직이지 말고 쉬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려고 그럴 생각입니다. 그래갖고 내가 지금 이렇게 옷도 갈아입어야 돼. 아이고, 여기다 좀 놔야겠다. 옷도 갈아입고, 어, 아, 커피를 좀 따라야지. 아. 자, 왼손으로 해봅시다. 이걸 쓰지 말라니까. 그래서 치료 다 끝나고 보니까, 아유, 오늘 가서 진단서 좀 떼어달라 그러겠네. 왜냐면 내가 한의원에 가서, 오늘 한의원 가서 이거 침이랑 맞아야 될 것 같아요. 거기. 예, 아이고, 아이고. 한의원 가서 침이랑 맞아야 될 것 같아. 아이고, 가만히 있어. 나 바지랑 입어야지. 아니, 내가 어제 잠옷 바지를 여기다 뒀었나 봐. 아닌데? 없는데? 아, 여기 있다. 이것도 빨아갖고 줘야지. 갖고 이걸 입고 커피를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 아이고, 그래도 다행이지. 음. 아, 아, 진짜. 아, 진짜. 내가, 내가 거기다가, 거기다가 얘기했잖아요. 그 밑에 희미한 데다가 검은색 스티커라도 붙여야지 사람들이 알아볼 수 있게. 그래야 안 넘어지지. 이렇게 말했더니 거기서 연락이 왔어요. 거기다가 검은색 그 사선으로 빗줄 구분을 스티커 붙였다고. 거봐, 지네도 잘못을 인정하는 거 아니야. 그쵸? 거기다가, 거기다 그런 거라도 붙였으면 눈에 띄니까 안 넘어졌을 텐데, 그런 거 없이 그렇게 기다랗게 바로 입구 쪽에 그렇게 해놨으니 누가 그거 있는 줄 알겠어. 그래서 지네가 어저께 거기다가, 그래서 오늘 또 가갖고 거기 빗줄을 어떻게 쳤는지, 아, 또 그 폭이 몇 센치인지, 그 폭, 폭을 안 쟀어요. 기록지하고 바닥에서 몇 센치 올라오는 것만 잰 거예요. 그래갖고 오늘 그 빗금친 거, 그래서 어제, 어저께 가갖고 그거 동영상 찍어오길 잘한 것 같아요. 그 오늘 그거 자기네가 그 붙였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지네도 잘못한 거 아는 거야. 그걸 어떻게 해보겠어? 처음 가는 사람이. 아유, 아이고, 이거 봐. 내가 아이고 그럴 사람이야? 진짜. 아유, 진짜. 허리가 다 아파요. 허리가. 허리가 다 아파. 아, 허리가 다 아파가지고 어, 이거를 뭐, 아이고, 허리가 아파. 그러니까 보험 처리 다 해준다니 다행이야. 그래서. 아유, 근데 보험 처리 좀 뭐야? 일단 내가 먼저 돈을 내야 되잖아. 그 어제 그 약값이랑 그 뭐야 그 아, 어, 약값이랑 이거 이렇게만 해야지. 어, 그거 내가 냈어요. 이거 이십몇만 원. 약값이 만 오천 원? 어, 약. 아니야, 밥을 안 먹어서 약을 못 먹다. 약을 일주일치 줘왔어요. 일주일치. 일주일치 줘와갖고 가게도 놔두고 이따 이거 커피 마시고 크래커 먹고 그래갖고 이봐. 여기 아직도 이렇게 이렇게 마데카솔 발랐어요. 또 마데카솔 마데카솔 바르고 여기도 바르고 어, 정갱이는 에어 신신파스 뿌리고 아주 여기는 내가 파스 붙이고 아주 온몸이 온몸이 개떡같이 돼. <laughs> 느닷없이 해제하러 가서 어? 아 진짜 느닷없이 그렇게 넘어져가지고 가서 커피 좀 갖다 놓고 커피 좀 갖다 놓을게요. 커피. 아유, 자꾸 땅콩잼을 안 가져왔다. 땅콩잼을 가져갔대. 아, 그 어제 밥을 늦게 먹었더니 어, 여섯 시, 여섯 시쯤 돼서 밥 먹었어요. 여섯 시 넘어가고. 밥 먹었더니 이게 밥 한 공기 다 먹었는데 김치찌개 다 먹고. 근데 그거 하루 종일 그거밖에 안 먹었잖아요. 아침에 이 땅콩잼이랑 그 아이비 크래커 먹고. 그랬더니 저혈당이 왔네. 사실 당뇨는 안 먹어도 안 돼. 먹어야 돼. 그래서 축구 볼 때, 그냥 축구 볼 때 일어나서 이제 맥코리아도 먹었지. 아, 진짜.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오늘 날씨가 어떤가? 비 왔나? 어, 비 왔, 비 왔나? 잘 모르겠네. 비 왔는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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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비가 왔는지 잘 모르겠네. 어. 아, 비가 왔나 봐. 아, 가만있어. 가만있어. 비가 왔나? 어, 얼마야? 아니, 얼마 안 있겠네. 불 안 꺼도 되겠네. 아, 불 끌까? 아, 아니, 삼십 분도 엘이디라 안 끄는 것도 괜찮아. 엘이디라 삼십 분, 삼십 분도 안 남았어. 저거는 가져왔지? 어, 가져왔어요. 가져왔어. 아이고, 아이비를 하나 꺼내고. 아유, 허리가 아파. 허리가. 아이, 참, 없는 허리가 아파. 없는 허리가. 응? 어, 날은, 날은 조금 깨끗해졌는데, 그래도? 어, 뭐. 그게 미세먼지가 오늘 문 열어? 아니야, 열 필요 없어. 또 잘 모르기 때문에 열 필요 없어. 아유, 허리야. 아유, 허리 아프니까, 아이고, 허리야. 그러네. 아이씨, 진짜. 가만있어, 이 신발이. 어, 아직도 안 말랐어. 아니, 안 말랐어. 아유, 아유, 아이고, 허리 아파. 아, 이봐. 이래서 이게, 이게 아무래도 한의원 가갖고 침을 맞아야 될 것 같아. 근육이 놀란 거라 침도 맞고, 어, 그리고, 어, 냉찜질이, 아, 이 겨울에 냉찜질은 잘 안 맞는 것 같아. 아유, 그래서 온찜질, 아유, 그러니까 막, 아, 아, 이게 팔을 뒤로 해도 아프고 앞으로 해도 아파요. 어쨌든 뭐, 아, 돈 쓰는 날이네, 돈 쓰는 날. 아이고. 하여튼 오늘의 생존일기는 이것으로 끝을 내겠습니다.